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이십일 장 팔 절에서 구 절 사백사십육 페이지에 있습니다. 사무엘상 이십일 장 팔 절 구 절 우리가 한, 한 목소리로 같이 천천히 봉독해 보겠습니다. 시작.
다윗이 아히멜렉에게 이르되 여기 당신의 수중에 창이나 칼이 없나이까? 왕의 일이 급함으로 내가 내 칼과 무기를 가지지 못하였나이다 하니 제사장이 이르되 네가 엘라 골짜기에서 죽인 블레셋 사람 골리앗의 칼이 보자기에 싸여 에봇 뒤에 있으니 네가 그것을 가지려거든 가지라. 여기는 그것밖에 다른 것이 없느니라 하는지라. 다윗이 이르되 그 같은 것이 또 없나니 내게 주소서 하더라.
아멘. 칼이 보자기에 쌓여가지고 에봇 뒤에 있다고 했는데 에봇은 뭐냐면 제사장들이 입는 옷입니다. 그러니까 제사장이 입는 옷이 이렇게 아마 그 성소에 있었던 것 같은데 그 뒤에 보자기로 칼을 싸서 거기다 보관해 놨는데 그걸 가지려면 가져라 해서 다윗이 그걸 가졌다는 이야기예요. 지금 오늘 본문의 형편은요, 사울이 자꾸 다윗을 죽이려고 하기 때문에 할 수 없이 다윗이 지금 도망치는 장면입니다. 도망치는 장면이에요. 그래서 이제 다윗의 그 길고 긴 유랑 생활이, 유랑 생활이 시작되는 참 서글프고 가슴 아픈, 다윗은 너무 괴로운 그런 시간이에요. 오늘 본문이. 그렇지만 앞으로 이스라엘의 왕이 되기 전에, 이제 이스라엘 왕이 되기 전에 이 다윗에게 겸손을 가르쳐야 되겠고, 그리고 어떤 경우에라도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신뢰하는 것. 아무리 자기, 자기 계산이나 소위 우리가 말하는 합리적인 판단이나 뭐 여러 가지 경험으로 볼 때 이건 아니다 해도 그때도 그걸 다 부러뜨리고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신뢰하기 위한 그런 것을 가르쳐야 되기 때문에 필요한 연단이죠. 사실 필요한 연단입니다. 그게 없이 다윗이 왕이 되면 얼마나 또 교만해지고 문제를 일으키겠습니까? 하나님이 다윗을 사랑하기 때문에 겸손을 가르쳐야 되고 뺑뺑이를 좀 돌려야 되기 때문에 돌려야 되기 때문에 이런 유랑 생활을 시작하게 되는 거죠. 그러므로 그에게 임한 연단들도요, 따지고 보면 하나님의 주권적인 섭리에 의해서 베풀어진 것입니다. 베풀어진 거예요. 아, 고통스러운 시간, 괴로운 세월, 그게 무슨 베풀어진 은혜냐? 아닙니다. 베풀어진 은혜입니다. 그게 꼭 필요하기 때문에. 믿음이 있다면요, 믿음이 있다면은 그런 시간 속에서도 의미를 발견하게 됩니다. 근데 믿음이 없으면 의미를 발견할 수 없어요. 내가 왜 이런 생고생을 하지? 뭐 이렇게.
고난을 겪어도요, 고난을 겪어도 의미를 찾지 못하는 거는요, 그 고난을 겪으면서도 거기에 담긴 하나님의 뜻을 깨닫지 못할 때, 그 아무 의미가 없는 거라면 왜 고생하는지. 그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어떤 연단의 세월 중에 들어간다면, 내가 그런 자에 노린, 놓인다면, 막 누구든지 쉽게 할 수 있는 그런 원망, 불평, 그런 거는 과감하게 던져버리고 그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내게 주시려는 교훈은 뭐냐 도대체? 하나님의 뜻은 뭐길래 나를 이런 용광로 속에 집어넣으셨는가? 그걸 깨닫게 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하는 것이 지혜롭습니다. 지혜롭습니다. 엄청난 위기의 세월이 시작되는 초반부의 다윗이요, 오늘 놉에 있는 제사장 아히멜렉을 찾아갔어요. 놉은 어디냐면 예루살렘 근처에 있는 레위인들이 따로 모여 살았던 그런 성읍으로 추측이 됩니다. 레위인들 때 모여 살았던 성이 있거든요. 예루살렘 근처에 있었던 그 놉으로 이제 원래 다윗이 예루살렘에 있었잖아요. 사울 곁에. 그러다가 이제 도망치니까 도망치다가 대번에 찾아간 게 어디냐면 놉으로 간 거예요. 그 유랑 생활을 시작하면서 이게 언제 끝날지 아무도 모르잖아요. 사울은 나를 죽이려고 그러고 나는 도망자로 살아야 되는데. 그러면서 아히멜렉을 찾아간 이유가 뭡니까? 오늘 본문에 아히멜렉을 찾아갔거든요. 놉의 제사장인데 이유는 세 가지였습니다. 첫째, 너무 배가 고파가지고. 너무 배가 고파. 먹을 게 없어요. 둘째, 도망치느라고 아무것도 무기를 가져온 게 없어요. 그래서 무기가 있으면 좀 얻으려고. 셋째는 오늘 여기 나타나지 않았지만 사무엘상 이십이 장 십오 절에 나와 있는데 하나님의 뜻을 묻기 위해서 간 거예요. 하나님, 제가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근데 오늘 본문에는 안 나와 있는데 사무엘상 이십이 장 십오 절에 보면 예, 그게 나옵니다. 이 세 가지 때문에 간 거예요. 갔는데 아니 갑자기 찾아와가지고 먹을 거 달라 그러니까 그 아히멜렉도 먹을 거 줄 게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제사장들만 먹을 수 있는 떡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이렇게 성소에 들어가면 저 끝에는 지성소가 있고 그 앞에 휘장이 있고 휘장 안쪽에 이제 성소가 있는데 그 성소에는 등잔과 그 다음에 떡상과 분향단이 있는데요. 그 떡상에는, 떡상에는 떡이 있단 말이에요. 그걸 일주일마다 갈아서 하나님 앞에 올리는 건데 그 떡은 일주일마다 교체할 때 일주일 된 떡은 제사장만 먹게 돼 있어요. 아무도 먹으면 안 돼. 그게 율법이에요. 율법이에요.
근데 떡이 없어요. 그래서 그걸 줬다는 거예요. 진설병을. 그래서 그걸 얻어 먹었어요. 먹고서 뭐 무, 무기 가진 거 없어요? 칼이든지 창이든지 뭐든지 없나요? 그럴 때 칼도 줬다는 거예요. 원래 율법대로 하면은 그 떡은 제사장이 아닌 다른 사람이 먹으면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레위기 십구 장 십팔 절에 내 이웃 사랑하기를 네 자신과 같이 하라. 요 말씀이 있거든요. 요 말씀에 근거해서 이거 원래 제사장만 먹어야 되는 건데 네가 너무 배가 고프다 하니까 내가 이걸 준다. 그리고 아히멜렉이 준 거예요. 또 다윗에게 칼을 줬는데 그것은 다윗이 소년 시절에 그 유명한 골리앗을 죽였을 때 노획한 골리앗의 칼이었는데 그 승전을 기념해서 그 전리품이 하나님의 성소에 봉헌되어 있었던 거예요. 물론 다윗은 자기가 제거한 골리앗의 칼이 그 성소에 있는 줄도 몰랐어요. 왜냐하면 그때 소년이었기 때문에 그 칼이 어디로 갔지? 뭐 이런 신경을 별로 안 쓴 거예요. 근데 그 칼이 보자기에 이렇게 뚫뚫 말려가지고 제사장이 입는 옷 에봇 뒤에 이렇게 딱 간직돼 있으니까 하나님께 그 올려드린 거죠. 승전 기념으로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기 위해서. 오늘 이 장면은요, 다윗이 갑자기 혼자 나타났어요. 아히멜렉에게 나타났는데 사무엘상 이십일 장 일 절에 보면 아히멜렉이 두려워서 떨었다 그랬어요. 왜 떨었는 줄 아세요? 왜 떨었을까요? 아니, 갑자기 다윗이 왔는데 왜 떠냐고 다윗을. 여러분, 그 이유는요, 아히멜렉이 알고 있어요. 뭘 알고 있냐면 사울이 다윗을 미워하고 죽이려고 하는 거예요. 그걸 웬만한 사람 다 알고 있거든. 다 알고 있는데 갑자기 다윗이 나한테 나타났어. 혼자, 그것도 혼자. 그러면은 내가 이걸 잘못 딜하다가는 사울왕한테 내가 죽을 수가 있어. 잘못, 잘못, 이거 처신을 잘못하면, 줄 잘못 쓰면. 그래가지고 다윗이 딱 나타났는데 대번에 뭐라면 떨, 떨었대서, 어, 여기 웬일이시냐고. 어, 여기 왜 오셨냐고. 예? 그래서 자기가 죽을까봐, 죽을까봐. 정치적인 현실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죽을까봐 겁나서 떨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딱 눈치챈 거예요, 다윗이. 그래갖고 안심시키려고 뭐라고 말했냐면, 왕이 나한테 급한 명령을 은밀히 내렸기 때문에 내가 너무 급해가지고 조용히 지금 왕의 명령을 수행하는 중이라고 조용히 그렇게 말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아히멜렉이 안심을 한 거예요. 어, 그래? 어, 그래요? <laughs> 근데 만약에 사실대로 말했으면 칼도 안 주고 아마 안 했을 거예요. 근데 거짓말했단 말이에요. 거짓말했어요. 예, 뭐 왕의 비밀스러운 명령을 받았는데 급한 명령이라서 내가 은밀하게 움직이고 있다. 예, 사실은 뒤에 보면요, 혼자 온 거 아니에요. 몇 명의 호위병을 데려왔어요.
호위병을 데려왔는데 그 아히멜렉 성소에 들어갈 때 너희는 들어오지 마. 밖에 있어. 그래서 어디 딴 데 이렇게 있었던 것 같아요. 있었어요. 혼자 온 건 아니에요. 근데 들어갈 때는 혼자 들어갔어요. 혼자 들어갔어요. 예. 그래서 다윗이 거짓말을 했죠. 거짓말 듣고 안심을 했습니다. 아히멜렉이. 그래서 떡도 주고 그 다음에 칼도 줬다는 거예요. 칼도 줬다는 거예요. 근데 하필이면은 하필이면 인간적인 말로 재수가 정말 없게 거기 이상한 사람이 하나 있는데 그게 누구냐면 도엑이라는 사람이에요. 아, 이렇게 다윗이 만나가지고 이렇게 지금 아히멜렉하고 막 떡도 얻어먹고 칼도 받고 이러는데 그 뜰에 누가 있었냐면 도엑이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도엑은 누구냐면 성경 읽어보니까 사울의 목자장이래. 목자장. 뭐 말하자면 그 국가 전체의 가축을 통솔하는, 굳이 뭐 말하자면은 예, 예를 들면 뭐 축산부 장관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스라엘 전체의 가축을 통제하는 그런 장이란 말이에요. 목자장이에요. 그런데 아주 사울왕하고 측근이야. 근데 누가 도엑이 거기 있을 줄 알았나? 가보니까 딱 맞닥뜨린 거예요. 그죠? 미처 알지 못하고 만난 조우이기 때문에 다윗도 어쩔 수가 없었어요. 그런데 후에 도엑이 사울왕한테 고자질합니다. 다윗이 놉에 아히멜렉을 만났고요. 그때 아히멜렉이 떡을 줬고, 그리고 그 보자기에 쌓여있는 칼, 골리앗 칼인데 그걸 다윗에게 줬고, 그래서 다윗이 도망갔습니다. 그렇게 고자질 해가지고 오늘 이십일 장인데 이십이 장에 가면은 사울왕이 그 이야기를 듣고 너무 분노하면서 군사들을 보내가지고 거기 놉에 있는 제사장을 모조리 죽여버렸어. 근데 군사들이 갔는데 죽이질 못했어. 벌벌 떨고 왜? 아니 이게 하나님 제사장을 죽이면 어떻게 내가 어떻게 되는 거야 이게. 그래갖고 가긴 가가지고 죽이지 못하는 거야. 아 그러니까 못 죽였대. 이런. 그래서 사울왕이 누굴 보낸 줄 아세요? 도엑을 보냈어요. 네가 가서 해라. 도엑이 이제 가가지고 사람들 데려가서 놉에 있는 제사장을 죽였는데 성경에 보면 몇 명 죽였는지까지 나오는데 가가지고 팔십오 명을 죽였어요. 아무 관계도 없고 죄도 없는 제사장 팔십오 명을 죽였다고 이십이 장 십팔 절에 나옵니다. 극악무도한 죄를 저질렀어요. 근데 그걸 나중에 다윗도 알았어요. 자기가 놉에 가가지고 괜히 아무 죄도 없는 제사장 팔십오 명의 목이, 목이 잘린 거를 죽임 당한 거를 들었어요. 그래가지고 사무엘상 이십이 장 이십이 절에 보면 슬퍼하면서 나 때문에 죽었다고 슬퍼하면서 내 탓이라고 이렇게 막 회개합니다. 여러분 누구나 이런 다급한 형편에 놓이면 거짓말을 할 수가 있죠. 거짓말을 할 수가 있어요. 너무 다급하면은.
그런데 이 다윗의 경우는 이 거짓말 한번 해가지고 너무 큰 핏값을 불러왔어요. 그래서 우리도 거짓말하는 것을 항상 멀리 해야 돼요. 멀리 해야 돼요. 이게 교훈이에요. 다윗이 그 나쁜 의도는 없었지만 너무 급하니까 거짓말했는데 팔십오 명이 죽임을 당했어요. 그 조심해야 되는 거죠. 가장 위태한 때, 가장 위태한 때 성소를 찾아간, 성소를 찾아간 다윗의 이 신앙은 참 귀한 것입니다. 뭐 어디를 가, 딴 데 갈 수도 있는데 제일 먼저 하나님 앞에 갔어요. 하나님 앞에 갔어요. 그래서 내가 어떻게 하면 좋겠냐고 제사장한테 물어보려고 간 거예요. 어떻게 했으면 좋겠냐. 이거 참 귀한 것이지만 마치 자기가 사울왕 앞에서 무슨 암행어사, 암행어사라도 된 것처럼 그렇게 거짓말하는 바람에 무고한 제사장들이 죽임을 당한 결과를 본다면 아직도 다윗의 미숙함이, 미숙함이 여기에 보이고 있다. 인생 다 하나님 앞에서 연약하고 부족한 존재죠. 뭐 완벽한 사람 누가 있습니까? 완벽한 사람 누가 있어요? 완벽하려고 노력하고 완벽한 척하지만 결코 완벽해질 수 없죠. 노력할 뿐이에요. 그리고 이제 의도한 건 아니지만은 다윗이 골리앗의 칼을 가지게 됐어요. 뭐 거기 있는지도 모르고 갔는데 그렇게 골리앗의 칼을 가지게 된 것은 제 생각에는 하나님의 은총이고 하나님의 배려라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이 사람이 이제 그 골리앗의 칼을 가지고 맨날 다닌단 말이에요. 골리앗의 칼을 뽑아서 막 휘두를 때마다, 휘두를 때마다 자기가 아직 소년이었을 때 그 자이언트 앞에 예? 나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나간다고 막 뛰어나가면서 물맷돌을 던졌던, 그래서 골리앗을 쓰러뜨렸던 그 사건, 그걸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은혜와 도우심을 확인하지 않겠습니까? 야, 이거, 이거 골리앗이 들고 쓰던 건데, 그죠? 그때 그 하나님이 지금은 돌아가셨냐? 골리앗을 눕힐 때 그 하나님은 돌아가셨냐고? 아니지. 그러니까 그 하나님, 그때 그 하나님이 지금도 나와 함께 해주심을 늘 상기시켜 줄 수 있는 좋은 소재가 됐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저는 이 골리앗의 칼을 갖게 된 것은 하나님의 배려라고 생각합니다. 배려라고 생각합니다. 골리앗에 대한 승리의 영광, 그거는 그 칼을 성소에 봉헌함으로 완전히 하나님께 영광이 올려졌는데, 올려졌는데 이제 하나님께서 그것을 다시 다윗에게 줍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봉헌한 것들 있죠? 뭐 많을 거예요, 여러분 사시면서. 여러 가지 뭐 얼마나 많겠어요, 하나님께 봉헌한 게. 그죠? 그게 물질이건, 그게 시간이건, 그게 무슨 자존심이건, 뭘 봉헌했든 간에, 어떤 희생이었든 간에, 때가 되면, 때가 되면, 때가 되면, 그때는 아무도 몰라요.
이 세상에서 그 때가 올 수도 있고 하나님의 나라에 가서 면류관으로 올 수도 있고, 하여간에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다시 갚아주실 수 있다. 가, 다시 갚아주실, 돌려주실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이 분명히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님을 위해서 열 시간을 갖다가 만약 여러분이 드렸다면은 누가 합니까? 하나님의 나중에, 하나님께서 나중에 여러분에게 열 시간을 십 년의 생명으로 연장해 줄 수 있는 분이 바로 하나님입니다. 왜 그게 불가능합니까? 얼마든지 가능하죠. 하나님께 물질을 드려가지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했다면 하나님께서 수백 배를 물질의 축복으로 주실 수도 있고, 만일 이 땅에서, 이 땅에서 그런 현세적인 복을 받지 못했다면 오히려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더 큰 면류관으로 씌워주실 수 있다는 거 여러분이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뭐가 부족해가지고 우리에게 뭔가를 요구하겠습니까? 천만의 말씀, 뭐가 부족하겠습니까? 천사를 동원해도 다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왜 우리에게 이것저것을 요구하십니까? 간단합니다. 그거 통해서 복 주시려고, 복 주시려고. 그걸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자는 하나님께 복을 받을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이 진짜 믿음, 이게 막 형식이나 체면이나, 아이고 내가 그래도 목사인데 뭐 이런 체면이나 이런 것이 아니라 진실된 믿음으로 하나님께 드린 헌신은 여러분의 위기에서, 여러분의 위기가 닿을 때 여러분을 살릴 것입니다. 예. 건질 것입니다. 늪에서 끌어올릴 수 있는 밧줄이 될 수 있다고요. 실제로 그래요. 하나님은 전능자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전능자입니다. 물에 빠진 도끼를 띄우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은요. 예, 띄우는 분. 밀가루 통에 가루가 마르지 않았죠? 기름병에, 기름병에 기름이 계속 채워지는 그 가뭄이 끝날 때까지 삼 년 육 개월 동안 그런 일들을 얼마든지 베풀 수 있는 전능자입니다. 하나님께 순수한 믿음으로 여러분의 가장 좋고 귀한 것을 드리세요. 주께서 영광을 받으시고 그리고 여러분도 하나님 앞에 존귀한 자가 될 줄로 믿습니다. 기름이 떨어지지 않았어. 가루가 떨어지지 않았어. 아, 참 놀라운 사실이지. 저에게도 그런 일이 벌어지고 있어요. 안 믿으실까 봐 구체적으로 제가 설명을 하겠습니다. 지난 일 년의 세월이 넘게 지금까지도 계속해서 참으로 신기한 일들이 저에게 벌어지고 있는데, 신기한 일들, 들이 벌어지고 있는데 그 중에 한 가지만 오늘 여러분에게 말씀드리려고 해요. 그 중에 한 가지는 뭐냐면요. 매주, 매주마다 일주일에 한 번씩 매주마다 저에게 팔 불이 생깁니다. 팔 불이 생깁니다. 그냥 무상으로 주는 거예요. 제가 요청한 적이 없고 그걸 받기 위해서 무슨 서류를 신청한 적도 없고 아무 조건 없이 일 년이 넘게 지난주까지도 매주 팔 불씩 저에게 줍니다. 신기하기 짝이 없어요.
예배를 마치면 사모님께 도대체 그 돈의 정체가 뭡니까? 그렇게 질문하지 마세요. 제가 아무에게도 이 신비한 옹달샘의 비밀을 누설치 말라고 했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물으시면 대략 난감해질 것입니다. 매주 팔 불을 주는 쪽에 어떤 행정적인 착오가 생겼는가 제가 면밀히 생각했습니다. 문제가 되고 나중에 그 돈을 받으면 문제 안 되겠습니까? 그런데 지난 일 년 동안 제가 연구를 해봤는데 그럴 리 없고 행정적인 착오일 리가 없다는 거예요. 법적으로 전혀 하자가 없습니다. 백 퍼센트 없습니다. 그냥 무상으로 주고 있습니다. 왜 무상으로 주느냐고 질문할 수조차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 질문을 받아서 대답해 줄 실무자가, 실무자가 없습니다. 이 세상에. 없어요. 질문을, 질문을 내가 할 사람이 없단 말이에요. 왜냐하면 그거 누가 주는 거예요? 그거 누가 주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는 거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는 거기 때문에 질문할 수가 없어요. 제가 질문, 어디다가 이걸 전화해 봐야 되나 아무리 고민해도 전화를 받을 사람은 없어요. 나중에 문제 생기지 않을까? 일 년이 넘었는데 지금 매주 한 주도 안 걸고 문제 생길 가능성 제로입니다. 백 퍼센트 합법적입니다. 그러면 그동안에 왜 이런 일이 계속 일어나고 있는지 제가 곰곰이 생각해 봤는데 해답을 얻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어젯밤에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섬광처럼, 섬광처럼 생각지도 않았는데 그 해답을 알 것 같아요. 그게 뭐냐면 오래전에, 잘 들어보세요. 오래전에 제가 성도님들을 섬기기 위해서 다량의 물건을 구매한 적이 있는데, 다량의 물건을 구매한 적이 있는데 그 물건을 구입하기 위해서 제가 열 군데 정도의 상점을 다녀야만 했어요. 왜냐하면 동일한 제품을 다량으로 한꺼번에 구입하려니까 가게에 가면 그게 없어. 두 개밖에, 뭐 세 개밖에. 그거를 다 확보를 해야 되니까 제가 차를 몰고 다니면서 정말 거짓말 안 하고 열 군데 이상을, 이거는 우리 와이프도 몰라요. 이 스토리는. 내가 몇, 열 군데 이상 간 거 모릅니다. 열 군데 이상의 상점을 들려서 밤 열한 시까지 다녔어요. 제가. 밤이 깊어집니다. 물론 제 자비량으로 구입해가지고 그래서 성도들을 섬기는 일이 있었는데 아주 오래전이에요. 아주 오래전이에요. 지금 그 매주 팔 불이 바로 그 그것과 관련된 바로 그 회사에서 그 상품을 내가 그 제품을 산 그 회사에서 저한테 보내고 있습니다. 보내고 있어요. <laughs> 아, 참나. 일 년이 넘었습니다. 신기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의 골리앗의 칼을 돌려받는 다윗의 모습을 제가 어저께 말씀을 좀 보면서 깜짝 놀랐어요. 이런 신기한 일이 일종의 저도 그런 비슷한 비스무리한 사례가 아니나? 일 년이 넘었는데 도대체 언제까지, 언제까지 팔 불을 줄 건가? 궁금합니다. 궁금합니다. 살면, 살면서 이런 류의 신기한 일을 몇 번 경험했지만 이렇게 일 년이 넘게, 액수가 문제가 아니라 일 년이 넘게 지속되는 건 처음입니다. 근데 기분이 아주 좋습니다. 기분이 아주 그냥 짭짤합니다. 매주 팔 불이 올 때마다 속으로 웃음이 나옵니다. 웃음이 나옵니다. 뭐냐? 너 또 왔냐? 아, 이 비밀스러운 옹달샘의 비밀을 오늘에서야 제가 드디어. 왜냐하면 몇 달 지나가면 끝날 줄 알았죠, 저는. 그래서 밝히지 않았는데 이제 일 년이 넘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에게 이 한 가지 사실을, 그 외에 더 엄청난 사건도 있었지만 여러분이 졸도하실까봐 말을 못하고 있습니다. 지금. 안 믿으시지? <laughs> 여러분, 아, 실제로 웃음이 나와요. 저, 그, 왜냐하면 그 돈을 보내는 그 회사가 제가 제품을 산 그 회사거든요. 제가 열 군데를 돌아다니면서 구입한 그 원금을 넘어섰습니다. 지금 일 년이 넘었기 때문에 계산상 원금이 넘어섰습니다. 여러분, 앞으로 다윗이 오랜 세월 동안 하나님의 특별한 교육의 현장에 놓여질 겁니다. 굉장히 괴롭고 숨막히는 과정들이 이어집니다. 그런 연단의 과정을 인내하는 중에 잘 감당해낸 그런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실 큰 칭찬과 상급이 있다는 걸 여러분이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하루로 치면요, 만약에 하루로 치면 지금 다윗의 상황이 캄캄한 밤입니다. 캄캄한 밤입니다. 먹을 빵 하나를 들고 오지 못하고 그렇게 주랭랑을 쳤어요. 죽을까봐. 칼 한 자루를 챙기지 못했어요. 너무나 막다른 골목이에요. 어디로 가야 되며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될지 그야말로 아주 농도가 짙은 밤입니다. 근데 밤에는 가장 필요한 게 뭐냐면 밤에는 가장 필요한 게 빛입니다. 등불입니다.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이거 여러분 농담 아닙니다. 인생이 밤에 깊은 가운데 놓였다고 하면요, 참빛은 곧 하나님의 음성, 하나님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평소에 하나님 찬양하고 감사하고 그분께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 봉헌한 거, 그게 시간이든 재물이든 땀방울이든 뭐든 간에 하나님의 자녀가 위급할 때 바로 그 적절한 시기에 여러 가지 방법과 모양으로 하나님께서 갚아주실 수 있다는 증거가 바로 오늘 본문입니다. 거기 골리앗 칼이 있는지도 몰랐습니다.
이제 골리앗의 칼이 다윗의 생명을 보호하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이 이런 세심한 배려를 하시는 걸 보세요. 실망하지 마라, 다윗. 네 어릴 때 골리앗 눕힌 그 골리앗의 칼을 내가 너에게 주마. 절대로 매 순간마다 한순간도 잊지 마라. 매 순간마다. 영어로 매 순간이 뭘까요, 여러분? 영어로, 영어로 매 순간이 뭘까요? Every single moment. 이렇게 말합니다. Every single moment. 잊지 마라. 내가 너하고 함께하는 것. 골리앗을 없앴던 것처럼 내 대적을 제거해 주겠다. 이게 뭐, 저는요, 이게 참 하나님이 세심하다고 생각해요. 하필이면 고기에 딱 가서 그걸 받게 하는지. 그죠? 우리 인생은 비유하자면 피상적으로 볼 때 껍데기예요. 껍데기. 별거 아니에요. 그러나, 그렇지만 무시할 수가 없는, 무시할 수가 없는 대단히 복잡하고 섬세하게 이루어진 엄연한 실체입니다. 우리 인생이라 실체입니다. 별 볼일 없는 것 같지만. 그리고 그 실체를 역동적으로 막 움직이고 진정한 생명을, 생명을 거기다 불어넣는 분은 바로 성삼위일체 하나님이에요. 그분이 우리의 파워입니다. 다윗의 형편과 겉모습을 보면요, 정말 불행해. 고통스럽고 한밤중이야. 캄캄해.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하나님을 신뢰합니다. 제사장을 찾아갑니다. 주께서 그에게 궁극적인 승리를 주시잖아요. 나중에 결국 주잖아요. 우리 자체로는요, 아무런 능력이 없어. 솔직히 말해서 우리가 승리할 근거를 우리는 갖고 있지 않아요. 그러나 다윗 안에, 다윗 안에 하나님이 임재하실 때 그가 승리자가 되는 것처럼 우리도 우리 안에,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에 대한 그 감격과 부활에 대한 소망이 반듯하게 서 있다면은, 서 있다면 여러분의 삶이 때로 밤중에 놓여진다 할지라도 불기둥, 구름기둥으로 얼마든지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리드해 가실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연약하지만, 연약하죠. 뭐 별거 없잖아요. 연약하지만 하나님은 강하시다는 거예요. 강하시다는 거예요. 제가 지금 사는 집이 주인이 중국 사람인데 우리 집에 딱 그 문을 열 때 보면 현관에 그 엘샤다이 그 유대인들이 만지는 그 조그만한 그런 그런 게 붙어 있어요. 그러니까 그거는 이 중국 사람이 집을 소유하기 전에 유대인의 집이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유대교는 아니지만 들어갈 때마다 봅니다. 엘샤다이, 전능자, 마이티 갓. 그 사람들 항상 만지거든요. 전능자 하나님. 근데 굉장히 좋아요. 그게. 의미가 있어요. 나는 아주 별 볼 일 없는 껍데기고 연약하지만 하나님은 전능하시다. 아, 이게 얼마나 좋은 겁니까? 그 믿음을 가지고 산다는 게. 제가 붙인 건 아닌데 또 그걸 붙여주셔서 하나님이 <laughs> 미리 다 붙여놨어요.
여러분, 그, 그 우리가 연약하지만 하나님은 강하신데요. 그분과 함께 동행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아, 그럼 고독하지 않잖아요. 동행해야지. 욥이 욥이 고난에 들어갈 때 얼마나 고독했을까요? 아무도 자기를 알아주지 않고 친구라고 세 놈이 와가지고는 한다는 얘기가 벅벅, 네 죄가 많아가지고 이렇게 쫄딱 망했다는 식으로 할 때, 아, 거기서 예, 욥기 삼십오 장 십 절에 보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생의 밤, 인생의 밤에 노래를 주시는 분, 이렇게 나옵니다. 아, 이건 진짜 충격적인 구절이죠. 밤에 노래를 준다는 거예요. 노래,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냐, 밤에 노래를, 캄캄한 밤에 노래를 주시는 분. 예? 바울이 그 감옥에 갇혔을 때 뭐였죠? 찬양을 불렀잖아요. 똑같아요. 이게 가능한 얘기예요. 인생의 캄캄한 밤에 노래를 주시는 분, Who gives songs in the night. 예? 캄캄한 밤에 노래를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그게 욥기 삼십오 장 십 절에 나와요. 시편 십팔 편 이십팔 절에 주께서 나의 등불을 켜시며, 내가 켤 수는 없지. 내가 능력이 없는데. 내가 능력이 없는데. 근데 주께서 나의 등불을 켜시며 여호와 내 하나님이 내 흑암을, 내 흑암을 밝히시리다. 나는 못 밝혀. 못 밝혀. 근데 여호와 내 하나님이 내 흑암을 밝히시리다. 오직 하나님만이 여러분의 밤에 참 등불이 되심을 믿고 여러분이 하나님을 사모하시며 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음, 기도하겠습니다.